Cover us. I really want to take that chance. I can get rid of the feeling that somebody's getting a beat on me all the way down the mountain. And yeah, fuck yeah, I want to take the chance. Okay.
먹다 보니까 맛있는데? 왜 약간 왜 매웠지? 지금 안 맵네? 진짜 이뻐질 것 같은데? 매운 게 좀 날라갔나 봐. 마도 한 입 먹어볼래? 아직 깔끔해.
먹은 데면 중간 먹을 거야.
아, 중간?
얼마나 맛있게 뜯어 먹던데.
응. 생각보다 맛있다. 따를 수 있어? 칼 내가 가져왔어.
안 맵다고?
지금 조금 매워.
근데 그냥 먹어야지.
찍어 먹어야 안 매워.
음,
맛있어?
좀 매운데?
너무 가까워, 엄마.
매운데? 매워. 맵다고.
이게 끝부분이 이제 매운 게 좀 날라가서 덜 매운데 가운데를 잘랐잖아.
어, 매워. 이거 왜 나한테 먹으라 그랬어?
상큼하지 않아? 정신이 번쩍 들지 않아?
그러니까 다른 과메기랑 뭐 이런 거 먹을 때,
응. 응. 파채 썰어서 먹어도 되고.
어, 그러네. 과메기 먹을 때 먹으면 되겠다.
음, 맛있네.
응. 이거 엄마, 너 안 먹으면 엄마가 이거 저거 파그릇에 넣을게.
이거 초점이 안 맞아?
어, 매워.
아,
왜 나한테 먹으라 그랬어?
아니 지금 가운데 잘라서 매운 거야, 엄마.
아우,
이게
아우, 애가 엄마 잡네. 잡어.
이 상태로 밖에 두면 안 매워져. 날라가서 매운.
매운 게 시원했다.